팔월 십사일 새벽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 오십 장과 오십일 장은 바벨론 심판을 예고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동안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 사용되어 왔지만 그렇다고 바벨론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예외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벨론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며 바벨론 심판에 대해 여러 나라들 가운데 전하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바벨론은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고 수많은 주변 국가들이 바벨론에 의해 처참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삼아 유다를 포함한 주변 국가들의 죄를 심판하셨습니다. 바벨론은 감히 맞설 수 없는 제국이었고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벨론이 쉽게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으며 그 소식을 접한 나라들은 큰 충격에 빠질 것인데 잘 먹고 잘 살고 잘 나가던 바벨론도 결국 영원하지 않음을, 그리고 그들도 멸망당한다는 것에 충격과 두려움, 경각심을 가지게 하며, 그리고 바벨론의 심판의 소식을 통해 온 세상의 주관자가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이 소식을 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바벨론의 심판의 선포가 시작되는 가운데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나라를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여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여기 보면 바벨론의 두 신들이 나오는데 벨과 므로닥입니다. 이 두 신은 바벨론에서 많은 사람들이 섬겼던 신으로 벨은 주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신이고 므로닥은 태양신의 젊은 황소라는 뜻을 가진 신입니다. 그런데 이 신들이 바벨론이 망하는 그날에 무너지고 부서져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당시 한 나라가 망하면 그 나라를 지켜주던 신들이 같이 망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바벨론이 망하던 그날 바벨론 사람들이 숭상하고 섬겼던 바벨론의 두 신들이 완전히 무너내려, 무너져 내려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은 어떤 나라였나요? 당시 최강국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벨론을 하나님은 심판의 수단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려고 하는 나라들, 즉 남유다, 애굽, 그리고 블레셋, 두로와 시돈, 모압과 암몬과 그리고 에돔을 비롯해서 수많은 소수민족까지 다 바벨론이 가진 힘을 사용하여 심판하셨습니다.
그런 바벨론이 이제는 그 심판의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그들의 교만 때문이었는데 오십 장 후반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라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바벨론이 통치한 영토는 넓고 국민들은 많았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군대는 강력했으며 그 강력한 군대가 가는 곳마다 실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손에 쥐어진 심판의 도구였지만 스스로를 세상의 심판자라 생각하고 교만해져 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은 붙잡았던 손을 놓으시고 북쪽의 한 나라를 일으켜 바벨론을 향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데 바로 메대와 바사입니다. 하나님은 메대 바사 제국을 통해 교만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데 이 교만은 바로 자신들의 힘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조심해야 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 힘입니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없는 모든 삶 속에 인도와 보호 없이 내가 가진 힘과 방식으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신앙을 가지고 살아왔지만 그 신앙 속에서 내 생각과 판단, 결정과 행동이 먼저 나타난다면 우리는 어찌 보면 우리의 교만으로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나의 판단과 움직임보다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하는 모습을 가질 때 우리는 이 교만을 끊어낼 줄 믿습니다. 이어 바벨론의 심판을 통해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은 바로 바벨론의 심판과 멸망은 곧 그들의 억압에 있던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바벨론의 심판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워졌던 그 멍에를 벗어버리는 순간이 되는 것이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과 감격과 감사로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은혜를 얻게 되는데, 이때 두 가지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와 연합하라는 것입니다. 연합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할 것을 선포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보다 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는데 바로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바벨론을 통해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진 유다 왕국은 사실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며 포로로 끌려가는 순간 남유다가 꿈꿔왔던 모든 꿈은 물거품이 되어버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남은 소망이 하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심판 가운데 유다 백성들이 잊지 않고 있던 약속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 약속은 과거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과 맺었던 언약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었던 약속들을 결코 잊지 않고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교만과 불순종으로 끊어지고 멀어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과의 회복, 연합을 이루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연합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버렸다와 잃어버렸다는 그 뒤에 의지가 달라집니다. 버린다는 것은 그것을 끝으로 말하지만 잃어버렸다는 말 속에는 다시 찾길 원한다라는 의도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잃어버린으로 표현할 땐 그 안에 다시 찾길 원함이라는 회복과 소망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했던 백성들을 향하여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비록 그들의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졌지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으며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되어지기를, 다시 찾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바벨론의 심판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잃어버린 내 백성들아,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라는 선포 가운데 주어진 이 소망과 회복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과 신앙 속에도 나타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삶의 고통과 고난 속에서 때론 믿음도 소망도 잃어버릴 때가 많지만 오늘 말씀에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선포와 동일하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소망을 갖게 하실 줄 믿습니다. 비록 내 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찾지 않는 교만한 마음 속에 살아왔던 삶일지라도 때론 고통과 막막한 가운데 모든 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렸던 삶일지라도, 그리고 여러 부끄러운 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연약한 삶일지라도 지쳐있던 우리의 삶 속에서 이 회복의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연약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버리거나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을 찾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온 삶의 순간이라면 오늘 우리를 기억하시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삶을 돌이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